다운이 됐건 뭐 패딩이 됐건 기본적으로 그 겨울철에 입으시는 아우터들이 조금 캐주얼한 면이 많이 강화가 되어 있어요.
그쵸.
그래서 셔츠랑 매치해서 입는다거나 아니면은 가디건이나 뭐 터틀넥이나 이런 거랑 매치해가지고 입으시면 조금 너무 앳돼 보이는 느낌이나 어려 보이는 느낌, 좀 아니면은 너무 캐주얼한 느낌, 이런 느낌이 들어서 출퇴근할 때는 입기 좀 부담스러운 경우들이 많아요.
그쵸.
특히나 요즘에 유행하는 벤치코트 스타일들은 뭐 말할 것도 없고.
그쵸.
근데 이 상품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포멀한 룩을 맞출 수 있게끔 마치 그 트렌치 코트 같은 느낌의 안쪽에 이제 덕다운만 넣어놓은 것 같은 이런 스타일로 준비가 되어 있어서 포멀한 룩을 연출하시기에도 진짜 좋습니다. 터틀넥에다가 여기다가 캐시미어 소재로 되어 있는 그 머플러 같은 거 하나, 목도리 같은 거 하나 딱 해주고 그 위에 입어주시면 진짜 고급진 스타일로 연출하실 수가 있고요.
딱 멋있죠. 네.
나는 그 캐주얼한 느낌이 조금도 들지 않았으면 좋겠다, 진짜 포멀한 스타일이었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면 후드랑 그리고 라쿤을 아예 탈부착이 가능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후드를 딱 떼고 입어주시면은 진짜 남성용 그 자켓 같은 느낌으로 입어보실 수 있으니까 직장인 남성분들, 40대 이후 직장인 남성분들한테는 정말 강력하게 추천해드릴 수 있는 그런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돼요.
와. 멋있네요. 그리고 날씨가 이제 점점 더 추워질 텐데 이제 송년 모임이라든지 조금은 격식 있는 모임 자리에 갈 때 추우니까 이런 패딩을 입고는 싶은데 이게 너무 또 이렇게 캐주얼한 느낌이 드는 분들은 망설이시게 되잖아요. 지금 보시는 건 막 그런 울룩불룩한 느낌도 없을 뿐더러 기장은 길되 후드 탈부착까지 가능하니까 뗐을 땐 포멀하게, 달았을 땐 조금 더 풍성하고 따뜻하게 여러모로 활용하기 좋으실 거예요.
맞아요. 활용도가 진짜 좋습니다. 그리고 숨겨져 있는 소소한 디테일들이 참 잘 들어가 있어요. 이게 헨리코튼이라는 글로벌 브랜드에서 하나하나 소재부터 품질까지 다 검수를 하다 보니까 디테일들을 진짜 잘 살려놨습니다. 그래서 구매하셔서 입으면 입을수록 아, 요런 부분들이 좀 아쉽네 하는 게 없어요.
진짜.
네. 그래서 구매하셔가지고 입으면은 참 진짜 TV홈쇼핑에서 한 달에 2만 원도 안 되는 가격에 좋은 가격에 샀지만 충전재부터 소재 디테일까지 진짜 만족스럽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입으실 수 있는 옷이라 더 적극적으로 추천해드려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지금 남자 거 블랙 컬러 주문이 굉장히 집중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네.
참고하시면서 원하시는 컬러, 사이즈 조금은 서두르셔서 주문하셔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거든요. 기다리지 않는 모바일 앱 권해드리겠습니다. 남자 거 블랙 인기 엄청 많은 상황. 알겠어요. 완전 좋죠 진짜.
그러니까.
올겨울 안 그래도 길고 더 추울 예정이라고 이야기하는데 남편 생일 선물로 이만한 게 없습니다. 그리고 딱 사주면은 남편분들이 일단은 그 가격에 대한 말씀만 안 하시면, 고객님은 물론 지금 20만 원도 안 되는 가격에 헨리코튼의 골프웨어를, 그것도 8020 디럭스 다운 충전재가 사용되어 있는 고급진 아우터를 구매를 하시는 거지만 딱 받아보시는 입장에서는 이게 20만 원도 안 되는 가격일 거라고는 진짜 생각도 못 하실 것 같아요. 이게 왜냐면 제가 보통 그 GS샵에서 방송하는 여러 가지 스타일의 뭐 벤치코트들, 아우터들 방송 되게 많이 하는데 일반적으로 아우터 방송을 할 때 입는 그 안쪽에 이너만 생각을 해봐도 보통은 맨투맨이나 티셔츠에다가 청바지를 보통 많이 입거든요.
그쵸.
근데 오늘 입은 스타일은 터틀넥에다가 정장 팬츠에 구두를 신었습니다. 이거 왜 그러냐면 기본적으로 저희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헨리코튼의 덕다운 코트 스타일 자체가 너무 캐주얼한 느낌이 들지 않아가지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출퇴근 복장이라든지 정장 룩에도 굉장히 잘 어울릴 수 있게끔 포멀한 스타일을 갖추고 있어요. 이게 제가 지금은 라쿤이랑 후드를 부착한 상태에서 입고 있으니까는 조금 그래도 캐주얼한 느낌으로 입어보실 수가 있는데 여기서 라쿤 떼고 후드 떼고 입잖아요. 그러면 진짜 남자분들 보통 입으시는 코트 스타일, 트렌치 코트 같은 그런 느낌으로 입어보실 수가 있어요.
맞아요.
어깨 부분 같은 경우에도 딱 깔끔하게 그 어깨 선을 살릴 수 있게끔 제 어깨로 들어가고 팔 부분에 와펜 장식 딱 하나만 깔끔하게 들어가고 그 외에는 깔끔한 원단 처리를 만들어드려서 울룩불룩 퀼팅 처리 이런 거 없습니다. 그래서 되게 고급져 보이고 포멀해 보이고 이런 룩이 되게 좋으실 거예요. 근데 이게 단순히 그냥 고급져 보이는 룩만을 위해 가지고 이런 원단을 사용했느냐라고 하면 그건 또 아닌 게 헨리코튼 골프라는 브랜드 자체가 절반쯤은 포멀하고 클래식한 룩을 만들고 절반쯤은 레포츠 브랜드들이 잘하는 기능성을 갖추고 있는 브랜드예요. 그래서 요 원단도 듀스포 원단이라고 해서 눈이라든지 비라든지 아니면 오염이라든지 이런 데에 굉장히 강한 소재로 되어 있어요.
맞아요.
어느 정도로 강하냐면 아예 들이부어도 <laughs> 한 방울도 스며들지 않잖아요.
야. 지금 이온 음료를 저희가 아예 쏟았는데도 물이 젖어들지 않고 튕겨내주는, 그러니까 즉 발수 기능성을 갖고 있습니다. 여기에 물을 쏟아도요. 그러니까 눈이 막 오거나 갑자기 비가 쏟아져도 걱정 없이 입을 수 있는 패딩이라는 거죠.
네.
네.
그야말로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은 거예요. 고급진 룩에 그리고 편하게 언제든지 신경 쓰지 않고 입으실 수 있는 실용성까지 동시에 갖추고 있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지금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제가 입고 있는 이 블랙 컬러가 주문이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전체 주문하신 분들 중에 이 블랙을 선택하시는 분들이 제일 많은 정도라고 이야기하는데요.
네.
제가 키가 182에 77kg입니다. 그래서 원래 입는 상의 사이즈가 보통은 103 사이즈를 입어요. 그래서 어떤 때는 100 입고 어떤 때는 105를 입는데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사이즈는 100 사이즈예요. 네. 182에 77kg에서 100 사이즈 입었을 때 느낌이 요 느낌입니다. 우리 남편 사주려고 하는데 크게 해야 돼요? 작게 해야 돼요? 사이즈 선택 어떻게 해야 돼요? 요거 물어보시는 분들은 정 사이즈 그대로 선택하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컬러는 세 가지 컬러, 블랙, 차콜, 베이지 세 가지 컬러 중에서 고르시면 되고 사이즈는 95부터 115 사이즈까지 3X 라지까지도 준비되어 있어서 덩치가 좀 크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자유롭게 편안하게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무이자 10개월 나누시면 한 달에 17,900원.
와.
TV홈 쇼핑 중에는 저희 GS샵에서만 보실 수 있는 시간이니까 남자분들 바로바로 선택해 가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니 헨리코튼 골프잖아요. 저희 홈쇼핑에서는 GS에서만 보실 수 있는 오늘 처음으로 공개하는 신상입니다. 예쁘죠? 딱 봐도 그냥 깔끔한 디자인이라서 막 약간 물론 패딩도 경량 패딩이 있고 완전 헤비 다운의 패딩도 있고, 근데 이거는 따뜻하되 딱 입었을 때 갖춰 입은 듯한 약간 날씬해 보이면서 점잖은 느낌이라 저는 너무 좋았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여성용은 남성용과 다른 포인트가 있습니다.
여기에다 힘을 꽉 실었는데 전체가 다 네, 사과 폭스예요. 리얼 사과 폭스. 색깔 다 칼라 맞춰가지고 화이트는 이렇게 실버 칼라의 폭스를 넣어가지고 풍성하게. 여러분 모피가 좋은 거는 차가운 바람 맞았을 때 이게 더 풍성해져요. 그래서 이게 진짜 얼굴 전체에다 딱 감싸주면 너무너무 예뻐 보이고요. 거기다가 이걸 꼭 잠그지 않으셔도 이렇게 늘려서 입었을 때도 뒤에가 전체가 다 이렇게 삥 둘러져 있으니까 굉장히 고급스럽죠. 그래서 저는 후드가 달리면 마냥 캐주얼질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히려 이런 사과폭스가 달려있으니까 더 훨씬 고급스럽고요. 화이트 컬러여도 이게 발수 다 되니까 부담 없이 입으실 수 있습니다. 역시나 네, 덕다운 들어가 있고요. 칼라는 네 가지입니다. 제가 입은 크림 칼라, 그리고 네이비 칼라, 여기에 KHAKI, 그리고 마지막 기본 블랙까지. 사이즈는 90부터 110까지 나오고 정 사이즈 그대로 선택하시면 잘 입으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사이즈 선택하시고 무이자로 나눠내십시오. 한 달에 2만 원도 안 되는 금액으로 헨리코튼 골프의 신상 롱다운 코트를 가져가실 수 있는 기회 바로 잡아가실 수 있어요. 요게 지금 블랙 컬러의 느낌이었고 저희 모델분 같은 경우에는 베이지 컬러 입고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어떤 컬러 선택하시겠어요?
네.
라고 물어봤을 때 저는 베이지로 선택해서 가져갔어요. 왜냐면 요 베이지 컬러가 보통 그 TV홈쇼핑에서 방송하는 아우터들 가운데서 이런 베이지 컬러를 갖고 있는 제품들이 잘 없어요.
맞아. 구하기가 쉽지 않죠.
예.
이 컬러가.
그리고 라쿤 컬러도 베이지 컬러에 맞춰가지고 톤까지 다 이렇게 선정해가지고 보내드리니까 너무 겨울철에 어둡고 칙칙하고 이런 컬러들만 좀 많이 있었다라고 하신다면 이런 캐주얼한 컬러, 밝은 컬러도 한번 시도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네.
안쪽에 들어가는 충전재에 대한 사양 질문도 많이 주시는 것 같은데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디럭스라고 하는 브랜드 다운이 들어갑니다. 오리털이라고 해서 다 같은 오리털이 아니에요. 어디에서 뭐 먹고 자란, 뭐 하고 자란 오리털인지 이거에 따라 가지고도 오리털의 품질이 하나하나가 다 달라지게 되는데 브랜드 다운이 사용되어 있어요.
그쵸.
프리미엄 퀄리티 다운이라고 하는 디럭스 다운이 사용되어 있고 그리고 그 충전재의 비율마저도 가슴 솜털의 비중이 80%가 넘는 덕 다운으로 들어가서 훨씬 더 가벼우면서도 풍성한 느낌, 그런 느낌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115 사이즈 기준으로 343g. 빵빵한 충전재 양이 들어가서 입어보시면은 근데 사실 이게 입은 모습을 보셔가지고는 그 빵빵한 느낌이 잘 안 살아요. 왜냐면 울룩불룩 퀼팅 처리가 되어 있지 않고 매끈한 소재로 처리가 되어 있다 보니까 이게 뭐 뚱뚱해 보이는 느낌, 부해 보이는 느낌 이런 느낌은 전혀 없습니다.
맞아요.
하지만 딱 입어보시면은 와 진짜 안에서 땀이 <laughs> 후끈후끈 날 정도로 되게 따뜻한 느낌, 그런 느낌 받아보실 수 있어요.
후끈하다. 예.
길이 같은 경우에도 허벅지 중간 정도로 충분히 오는 길이고 끝까지 채워가지고 입으신다라고 하시면은 아유 진짜 제대로 따뜻함을 느끼실 수 있는 이런 스타일로 되어 있어요. 여자분들은 사가폭스 퍼가 들어가고요. 남자분들은 리얼 라쿤이 들어갑니다. 근데 라쿤 들어가는데 아까 베이지 컬러는 베이지 톤으로 맞춰가지고 보내드렸죠.
네.
블랙에는 블랙으로, 거기에 차콜 컬러는 차콜 컬러로 색깔까지 다 맞춰서 라쿤 컬러 들어가니까 요대로 착용하셔도 좋고, 아니면 요거 다 탈부착 가능하니까 원치 않으시는 분들은 아예 띄어서 입으셔도 괜찮아요. 라쿤만 떼도 되고 아니면 후드까지 다 떼셔도 괜찮고 세 가지 스타일로 다양하게 연출하실 수 있는 풍성한 퍼 사양까지 모두 다 들어가니까 남자분들, 여자분들 각기 다른 매력으로 다양한 스타일로 한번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지금 헨리코튼 골프의 2018년 FW 신상 덕다운 코트 공개해드리자마자 뜨거운 성원을 보내주고 계시는데 남자는 세 가지 컬러, 여자는 네 가지 컬러 중에서 원하시는 컬러 그리고 사이즈 고르셔서 빠르게 들어오셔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네, 남성용은 115까지 사이즈 넉넉하게 나오고요. 여성용도 마찬가지로 110 사이즈까지 나옵니다. 5, 6, 6, 7, 7, 8, 8 이렇게 사이즈 선택하시면 되겠고요. 지금 보시는 게 남성용 베이지인데 이런 컬러의 패딩을 찾기가 쉽지 않아서 특히나 요새는 브라운 계열의 이 옷들이 엄청 대세잖아요. 브릭 칼라, 브라운, 뭐 베이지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여성용도 마찬가지입니다. 2821님 말씀대로 너무너무 심플해서 고급져 보인다고. 그러니까 깔끔해서 예쁜 것 같아요, 이 패딩은.
맞아요, 맞아요.
네.
이거는 화면으로 보셔도 깔끔한 룩이 아, 우리 남편 출퇴근할 때 입히면 딱 좋겠다 이런 생각 많이 하실 거예요. 결혼식 갈 때 입어도 되게 좋겠다. 근데 막상 받아가지고 보시면은 질감이라든지 이런 느낌이 훨씬 더 고급진 느낌이 더 강해서 지금 한 달에 10,000원도, 2만 원도 안 되는 가격에 구매하시는 것 치고는 진짜 진짜 만족하게 되실 겁니다. 컬러는 남자분들 세 가지 컬러 중에서 블랙 컬러가 인기가 제일 많고요.
네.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어떤 컬러 할 것 없이 골고루 인기가 많은데 여자분들도 마찬가지로 블랙, 그리고 지금 보시는 KHAKI 컬러 요거 인기 되게 많아요.
네, 남성용, 여성용 다 블랙이 인기가 많네요.
참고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지금 블랙 컬러 수량 빠르게 빠져나가고 있는 상황이니까 방송 보시면서 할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 일단 먼저 주문을 하셔서 수량 먼저 선점해 가시고 그리고 고민하시길 권해드립니다. 기다리지 않는 모바일 앱 자동 주문 전화 연결하셔야 될 것 같아요. 상담원 통화는 조금 어려운 상황입니다.
참을성이 좀 부족해서 그래. 자꾸 말 돌려 내가 해석하게 만들지 마. 모락모락 피어오는 둘만의 스토리 더는 숨길 곳이 없이 커져버린 난.
자, 종료 시간 26분 남았고요. 지금 남자 거 블랙, 여자 거 블랙. 지금 블랙 컬러 압도적으로 집중 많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확실히 제가 시작할 때 말씀드렸던 대로 그동안 TV홈 쇼핑에서 보통 요즘에 많이 보시는 그 캐주얼한 스타일의 벤치코트들만 많이 보시다가 약간 이런 포멀한 느낌, 고급스러운 느낌의 벤치코트들이나 롱코트 스타일을 찾으셨던 분들이 굉장히 뜨거운 성원을 보내주시는 것 같아요. 가격도 되게 좋아요. 지금 17만 9천 원, 무이자 10개월로 나눠내시면 한 달에 2만 원 안 되는 금액으로 나눠내시면서 안쪽에 들어가는 사양은 프리미엄 덕다운이라고 하는 디럭스 다운 소재 사용되어 있고 겉감에는 발수, 방풍 기능까지 다 들어가고 거기에 고급진 스타일까지 만나보실 수 있고, 아, 그리고 여기 후드에는 남자분들은 리얼 라쿤, 여자들은 사가폭스 이렇게 퍼까지 사양 들어가니까 그냥 가격 대비 사양으로만 따져보셔도 굉장히 좋은 혜택이라고 느껴지시는 것 같아요.
네. 특히나 여성용은 이게 사가폭스가 들어가니까 사가폭스는 워낙 이제 여러분들이 머플러로도 많은 분들이 이제 하나쯤 장만하고 싶어하는 모피가 또 사가폭스잖아요. 색깔 다 맞춰가지고 블랙에는 블랙에 맞는 칼라, 또 화이트는 화이트에 맞게끔. 남성용 지금 블랙 115 사이즈는 벌써 수량 부족하다고 네 하네요.
벌써 이러면 안 되는데. <laughs> 자, 지금 남자 거 블랙 115 주문 집중되면서 수량 굉장히 부족해지는 상황이에요. 남자 거.